정관용의 지금 이 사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요즘 이 청년들의 취업난 아주 심각하죠. 그래서 이 취업되기만을 기다릴 수 없다. 이런 청년들이 창업에 눈을 돌리고 스스로의 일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창업률도 증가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이색적인 청년 창업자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오늘 그 가운데 한 분을 좀 초대했습니다. 아, 온라인 일간지 일간 이슬아를 창간해서 자신이 쓴 글을 직접 독자에게 mailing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구독자를 모집했고 이 독자가 꾸준히 늘면서 연재 서비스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학자금 대출금도 다 갚았다고 합니다. 독창적인 아이, 아이디어로 글을 통해 독자와 만나고 있는 셈이죠. 게다가 또 독립출판사도 차려서 출판사 대표이기도 해요. 네, 바로 이름이 이슬아 작가입니다.
인터뷰를 하고 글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이슬아 작가는 대학에서 신문방송학을 공부하면서 잡지사에서 에디터로 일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할 무렵부터는 웹툰과 웹칼럼 작가로도 활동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단편소설 상인들이 제오 회 한겨레 이십일 손바닥 문학상에서 수상하며 소설가로 데뷔했습니다. 원하던 작가가 됐지만 원고 청탁이 오기만을 기다릴 수 없던 이슬아 작가는 메일로 독자들에게 글을 보내는 온라인 일간지 일간 이슬아를 창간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모집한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서 학자금 대출 이천오백만 원도 일 년 만에 갚았습니다. 쓴 책으로는 엄마와의 우정을 그린 만화 에세이 나는 울 때마다 엄마 얼굴이 된다와 연재한 글을 모은 일간 이슬아 수필집이 있습니다. 일간 이슬아 수필집은 출간 사 개월 만에 판매량 만부를 돌파하면서 시사인과 전국 독립책방이 선정한 올해의 책 일 위에 선정됐습니다. 여러 매체에 글을 쓰는 이슬아 작가는 자신의 직업을 연재 노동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이슬아 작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명함을 제가 받았는데 어, 세 가지가 적혀 있네요.
네.
연재 노동자, 일간 이슬아 발행인, 그리고 헤엄 출판사 대표. 맞죠?
네, 맞습니다.
맨 위에 연재 노동자를 맨 위에 쓴 건 이유가 뭐예요?
어, 연재노동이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가장 긴 시간을 차지하는 노동이라서 그렇고요.
음,
원래 작가나 뭐 예술가라고 <laughs> 소개할 수도 있지만 그 글 쓰는 노동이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되게 몸과 마음과 시간을 바쳐서 하는 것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음, 글이 그 애매하게 예술의 영역으로 이야기될 때 돈을 잘 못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확실히 이것 또한 노동이고 다른 노동들처럼 비슷한 값을 받아야 되는 것이라고 강조하기 위해서 저도 노동자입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죠. 음. 네. 연재 노동자라는 말이 원래 있었어요? 아니면 만들었어요?
어, 제가 만들었어요.
어, <laughs>
왜냐하면은 <laughs> 어느 날 정신 차려보니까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너무 많은 연재 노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웹툰 사이트에도 연재하고 뭐 여러 가지 잡지, 신문에도 연재를 하다가 이제 일주일이 다 가버리는데,
아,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랬어요?
네네.
대학 시절부터?
근데 네, 그때도 이제 생계를 <laughs> 했어야 돼서 그래서 하는 게 연재 노동이니까 연재 노동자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창안한 이 하나의 직함이네요.
그러게요. 근데 뭐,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이건 이렇게 살고 싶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연창, 창작이요?
연재 노동자로 난 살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건 아니라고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행운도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대학 시절부터 뭐 학비도 벌어야 되고 뭐 생활비도 벌어야 되고 그랬다 이거죠.
네, 월세도 벌어야 되고요.
음, 그래서 여기저기 연재를 그때부터 했다 이거죠.
네, 네, 맞습니다.
또 보니까 소설가로 등단하기도 했었고,
네, 등단이 뭔가 좀 작은 등단이라서 그 문단에 소속될 만큼의 등단은 아니었던 점이 중요합니다.
음,
문단에, 네네.
한겨레, 한겨레 이십일 손바닥 문학상이니까 손바닥 장자 써서 짧은 소설?
네네. 어, 음, 제 생각에는 그 단편소설 규모 자체는 다른 문예지 그 문학상이랑 똑같은데요.
네.
음, 뭐랄까. 상금이 그렇게 크지 않고 일반인도 많이 투고하는 비교적 좀 문턱이 낮은 문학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손바닥 문학상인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미 여기저기서 청탁받아서 연재까지 했었던 경험이 있었고, 뭐 소설 써서 등단, 저 상도 받았고, 그러면 이제 계속 아, 나는 이제 작가로 살아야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네. 음, 네.
그죠? 근데 일간 이슬아를 창안해낸 배경은 뭐예요?
그, 저도 작가로 계속 살고 싶은데 부업을 계속 해야 되더라고요.
음.
왜냐하면은 원고료를 받고 원고를 쓰고 이것만으로는 생계가 잘 안 유지되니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나한테 청탁한 신문이나 잡지가 다음 달에도 청탁할지는 모르는 일이고 고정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저는 매달 고정 지출이 있는데 다른 분들도 그렇듯이 월세나 생활비를 내야 되는데 계획을 하려면 다른 부업을 띄워야 되니까 계속 다른 일을 했어요.
모르죠. 예.
글쓰기 이외에도.
어떤 일 했어요?
어, 뭐 이십 대 초반에는 다른 이십 대들이 하는 카페 알바 같은 것들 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글쓰기 교사로도 오래 일하고 여기저기 지방이나 먼 곳까지 돌면서 보따리 장수처럼 <laughs> 글쓰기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어, 저거 뭐지?
어.
아, 잡지사에서 일했습니다. 잡지사에서 막내 기자 잡다한 업무를 했습니다.
그때는 아예 취업을 했던 거네요.
그쵸.
어. 그러니까 글만 써서 살고 싶은데 글만 써서는 못 먹고 살더라, 한마디로.
그쵸. 글만 써서 먹고 사는 것은 한국에서 굉장히 소수 작가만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설가, 시인들 가운데서도 글만 써서 생계가 되는 분들은 정말 몇 분 없습니다.
네. 네.
일찍 깨달았네요, 그걸.
너무 그 자명한 <laughs> 사실이니까요.
어, 보통 그런 경우에 대부분 일단 취업을 하더라고요, 대체로.
음,
근데 본인은 아, 이게 아니다. 일간 이슬아를 한번 내보자. 이렇게 생각한 겁니까?
어, 막 엄청 거창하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해서 시작한 건 아니고요.
음.
사실 취업을 하고 싶어도 그 취업이 다들 어렵잖아요.
어렵죠.
제가 하고 싶어도 누가 바로 써주지 않고. 근데 그 학자금 대출 상환 문자가 날라오더라고요. 대학을 졸업하니까 이천오백만 원이 쌓여 있었고, 저는 이미 지금 생활비를 버는 것만으로도 약간 빠듯한데 매달 상환을 해야 되니까 부수입이 더 필요했던 것이죠.
음. 예.
그래서 부업을 추가한다는 생각으로 mailing 서비스를 한번 해보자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부업을 하나 추가한다는 정도로, 어, mailing 서비스, 그러니까 일간 이슬아 편지 형식의, 이거 신문은 아니지만 글을 한 편씩 써서 보내드릴 테니 돈 내세요, 이겁니까?
네네. 네. 네. <laughs> 그렇죠. 쉽게 말씀드리면 <laughs> 그런 건데, 그 매일 제가 글을 발송하는 점에서 편지라고 할 수도 있지만, 보내는 글 자체는 수필이나 뭐 혹은 시트콤적일 때도 있고, 소설 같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장르를 시도했었습니다.
어, 음, 네. 그래서 한 달 구독료가 얼마입니까?
한 달 구독료는 만 원이고요.
만 원.
이게 월, 화, 수, 목, 금 연재를 하고 한 달 동안 사 주간 하기 때문에 한 달에 스무 편이거든요.
네.
그러면 만 원을 이십으로 나누면 편당 오백 원이잖아요.
어,
그래서 한 편당 오백 원씩 받고 글을 드린 셈입니다.
이걸 처음 시작한 게 언제였죠?
어, 작년 이월이었는데 그 저랑 같이 고정적이지 않은 수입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동료 작가랑 수다를 떨다가 그가 준 아이디어를 받아서 발전시킨 것이 일간 이슬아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알렸어요?
그 당시
구독자를 어떻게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
어, 제가 가진 에스엔에스 채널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이랑 블로그에 홍보를 했는데 그 전까지도 제가 웹에 되게 활발히 연재를 했기 때문에 제 글을 아시는 분도 계셨는데 일간이슬아는 저를 몰라도 신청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뭐냐 싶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음.
얘가 뭘 하는지 궁금하고 실제로 이 약속을 지킬지도 궁금하고 새로운 형식이니까요.
네. 예, 예. 어, 홍보 포스터도 직접 만들었어요?
네, <laughs> 이 포스터가, 포스터가 되게 뭔가 중국집 찌라시 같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 종류네요.
네, 여러 달을 했기 때문에 많이 늘었습니다.
어, 그런 포스터를 만들어서 그걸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로군요.
맞아요. 그리고 연재 방식에 대한 설명과 함께 그리고 왜 이걸 시작하는지 저한테 학자금 대출 이천오백만 원이 있다.
어, 예,
그런 설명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예. 아무도 안 척, 안 청탁했지만 쓴다.
네.
날마다 뭐라도 써서 보낸다.
네.
뭐 재미와 감동은 없을 수도 있다. 아주 노골적으로 이렇게 써서.
그러게요.
음, 그래서 작년 이월에 처음 시작했는데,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일단 연재를 한 겁니까?
네. 이 처음 시작할 때는 한 달 하면 성공이다. 한 달도 제대로 어쩌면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어,
왜냐면 매일 써본 적이 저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선불로 돈을 내라고 했으니까 선불로 돈이 들어온 것이죠.
선불로 육 개월치를 한 번에?
아니요, 이제 이때는, 네, 이때는 한 달만 약속했어요.
한 달씩 한 달씩? 음,
그래서 막 만 원, 만 원, 만 원 이렇게 들어오는데 돈을 받는 약속은 너무 중요해지는 거잖아요.
지켜야죠.
그쵸. 그래서 필사적으로 지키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반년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 싹 다 갚았다.
<laughs> 가봤습니다. 제가 다른, 다른 곳에 들어가야 되는 돈도 되게 많은데요.
네.
뭔가 열심히 벌면서 사실 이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곳에 글쓰기 강의도 열심히 하고 있고 한 쓰리잡 정도를 계속 열심히 뛰어가면서 갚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 하루에 원고지 몇 매 정도의 글을 써서 보내는 겁니까?
아, 원고지면 제 생각에는 에이포 용지 세네 장 정도니까 어, 이백 장 원고지 기준으로는 사오십 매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써요?
네, 저 되게 많이 써요. 쓰는 체력이 좋거든요.
어, 어, 아니, 그 분량에 무슨 제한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 제 마음이고 사실
좀 짧게 써서 보내도 될 텐데.
제 말이요. 그래서 짧게 쓰고 싶은데 짧게 잘 쓰는 게 정말 경지에 이른 글쓰기라고 생각해요.
예.
근데 제가 아직 그 수련이 모자라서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 매일 사오십 매를 쓴다고요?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이야, 뭘 씁니까? 어, 뭐가 소재가 됩니까?
어, 날마다 다른데 작년 시즌 원 같은 경우에는 저, 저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무엇으로 고생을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 고생에는 돈벌이도 있고 사랑도 있고 혹은 어떤 시대적인 배경도 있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 하는지, 왜 계속 살아가는지, 어떤 낙과 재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슬픔을 각자 극복하는 방식들에 대해서 소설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음. 예.
주로 주변 사람들에게서 모티브를 얻어서 조금 가공해서 전하는데요. 음, 되게 슬프고 웃기고 재밌는 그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작가 이슬아와 그 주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슬프고 웃기고 재밌는.
네, 막 에스에프를 쓸 수도 있을 텐데요. 제가 멀리 가는 이야기를 아직 잘 못 써요.
음.
주로 제 반경 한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이야기들만 써서 그 서울과 제 주변인들이 주로 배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머릿속에서 그냥 지어내는 게 더 어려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가까이 있는 얘기가 그나마 그래도 <laughs> 쓰기가 쉬운 거죠.
그리고 구체적인 정보가 저한테 오니까요.
그러니까요.
생생하게 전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인지 아빠와 엄마 이야기가 꽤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아예 그냥 아빠는 웅이, 엄마는 복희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네, 아빠 이름, 아빠의 애칭 웅이, 엄마의 애칭 복희 그렇게 부르는데 엄마가 아빠가 이렇게 문장을 시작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이제 엄마로서의 그 사람만 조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어를 이름으로 바꾸면 그 완전히 삼 인, 삼 인칭으로 되면서 제가 딸이기 때문에 놓쳤던 것들을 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아무리 엄마랑 아빠랑 가족이더라도 그들은 또 다른 정체성이 있는 것이고 최대한 남처럼 예의를 갖춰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름을 부릅니다.
예, 예. 아빠의 직업이 좀 독특하셨더라고요.
네.
뭐였죠?
일단 너무 많은 직업을 거쳐오시긴 했는데 <laughs> 그, 그중 하나는 산업잠수사였어요.
<laughs> 산업 잠수사.
네.
어,
보통 잠수부라고 많이 하는데 잠수부가 약간 멸칭이더라고요. 삼- 잠수사가 맞고 어, 산업잠수사는 물속에서 되게 예쁘고 멋지고 우아한 거 하는 사람 아니고 되게 네, 네, 네.
어려운 일 하시는 분들이죠.
엄청 고된 노동 현장에 있는 분들로 알고 있어요.
예,
아빠가 산업잠수사로 오래 일하셨는데 그 아빠의 노동 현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 많이 놀라고 또 슬프고 혹은 대단하고 이런 감흥이 굉장히 많아서 아빠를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
어, 어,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많이 썼고요.
네, 네. 지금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지금은 안 하고 계시고요.
그죠.
위험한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쉬고 계십니다.
그렇죠. 체력, 체력적으로도 아마 지금 쉽지 않을 거예요.
다른 일을 하고 계십니다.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되면.
네, 그리고 사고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어머니 복희 씨는 어떤 분이었습니까?
복희 씨는 제가 복희 씨에 대해서 되게 많은 만화와 <laughs> 글을 썼는데 그 만화나 글 속의 복희랑 저의 실제 엄마 복희랑은 조금 그 분리해서 생각해요.
음.
물론 엄마의, 실제 엄마의 좋은 점을 여기에 데려온 것이기도 하지만 제 맘대로 가공하고 혹은 캐릭터화 시킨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엄마가 가진 아주 좋은 점들을 다 못 담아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아주 다정하고 멋진 사람입니다.
예, 예. 음, 그 엄마 아빠와 평상시 어려서부터 아주 그 격의 없이 대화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큰 것 같아요.
네, 운이 좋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운이 좋게도가 아니라 엄마 아빠가 훌륭하셔서 그런 거죠. 자녀를 그만큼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키운 엄마 아빠 아니겠어요?
그러네요. 선생님 말씀이 맞네요. <laughs>
그죠? 자랑하셔야 돼요.
엄마 아빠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그렇죠. 지금 엄마를 소재로 아빠를 소재로 뭐 이런 모든 글들을 엄마 아빠도 보시죠?
네, 다 보십니다.
뭐라고 해요? 자기 얘기 쓰고 막 그러면?
우선 재밌게 보시는 편이고, 그 조금 남처럼 보시는 것 같아요.
남처럼?
그 막 딸이 내 얘기를 썼다 이런 식으로라기보다는 이게 되게 창작 세계고 어떤 사람이 글을 쓰든 간에 그 사람만의 오해가 있기 마련이고 우리가 서로를 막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그걸 감안하고 이제 이야기로서 봐주시는 게 있어요.
어, 예, 예, 예,
그래도 재밌게 다정하게 봐주시는 편입니다.
예. 지난 육 개월 연재한 글을 다 묶어서 무려 오백 페이지가 넘는 두꺼운 책을 냈더라고요.
좀 징한 감이 있습니다. <laughs> 두껍죠? <laughs> 다 안 읽으셔도 됩니다.
일간 이슬아 수필집.
네.
어, 그리고 엄마와의 이야기들을 묶은, 이거는 이제 만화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만화책, 만화 에세이 이렇게.
나는 울 때마다 엄마 얼굴이 된다. 지금 이제 두 권의 책을 펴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진짜 울 때 엄마 얼굴 됩니까? 똑같아져요?
어, 뭐 우는 얼굴이 닮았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그 이 제목에 담긴 거는, 어, 엄마랑 딸은, 그러니까 저희 겨-, 저희의 경우에는 서로가 슬프거나 속상할 때 가장 먼저 알아채주는 사이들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좀 슬-, 같이 슬퍼본 적도 많고 울 때 바로 알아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그런 연결된 마음 같은 걸 생각하면서 붙인 제목입니다.
예. 네. 이거는 웹툰 연재한 거 이런 걸 쭉 모은 겁니까?
네, 그리고 글을 덧붙였습니다.
어. 이 그림도 본인이 직접 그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요번에 일간 이슬아 수필집을 펴내면서는, 어, 이 명함의 이제 맨 마지막 해옴 출판사 대표. 본인이 스스로 출판사를 만들었네요.
그렇게 됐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어요, 이거는?
어, 일단 혼자 처음부터 책을 만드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하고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음, 제작비 이외의 마진을 다 가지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음. <laughs> 그렇죠. 그 다른 출판사에서 책을 내면 인세를 받아야 되는데 뭐 십 퍼센트?
네. 뭐 일반적으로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유명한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십 퍼센트이고, 음, 사실 출판사에서 출판한 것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새로운 책도 저는 출판사랑 계약했는데요.
네.
왜냐하면은 제가 출판에 대한 경험치가 많지 않고 그, 그 오래 일하신 편집자님들로부터 배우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동시에 독립출판으로도 계속 연습을 하고 싶은 것이죠.
그렇죠. 음.
뭔가 편집자로서의 안목을 계속 키우고 싶어서요.
예. 그래서 요 책이, 어, 시사인 그리고 전국 독립책방에 선정한 올해의 책 일 등에 뽑혔네요.
너무 기쁘게도 그랬습니다.
그 일 등에 뽑힌 이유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정말 영업을 열심히 하기도 했고요.
<laughs>
<laughs> 전국의 독립책방에 그 되게 열심히 홍보하고 유통한 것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이 글이 연재된 방식 자체가 없었던 방식이라서 방식의 신선함을 느낀 것도 있고, 그리고 두꺼운 글 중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몇 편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네, 네. 어, 몇 시에 이 글을 보내요?
어, 하루에 한 편을 보내는 게 약속인데, 그러니까 몇 시에 보내도 상관이 없거든요.
예.
근데 선생님께서 만약에 연재를 하신다면 주로 마감이 가까워서 보내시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laughs> 저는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보냅니다. <laughs> 네.
열한 시 오십구 분. 그날의 마감 마지막 일 분 전.
네.
어, 그때까지 글을 다듬는 겁니까?
그쵸. 이제 그러니까 긴장감이 자정이 다가올수록 높아지고 막 엄청 급하게 보내는 것이죠.
음, 음, 네. 그렇게 메일을 보내면 바로바로 답신도 오죠.
답신도 바로바로 오기도 해요. 주로 자기 전에 보시는 분 반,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때 지하철에서 보시는 반, 분 반 이렇게 있는데, 뭐 오늘 너무 좋았다 글이, 혹 재밌었다, 혹은 오늘 재미없었다, 혹은 이 점은 나는 이상하다고 생각한다, 뭐 이렇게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기도 하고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음, 어, 어. 그런 피드백 질문에 대해서 일일이 또 다 반응합니까?
처음엔 그랬었는데요.
어.
그렇게 하다가 하루가 답장을 하다가 끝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러고 나면 너무 녹초가 돼서 글을 쓸 체력이 남아있지 않아서 그 글에 대한 감상에 대해서는 답장을 이제 하지 않고요.
어.
어, 구독 관련 방식에 대한 문의는 다 답장을 하는 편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 구독자가 늘어났다는 뜻이네요. 반응 숫자가 늘어나고 그거 읽다가 하루가 다 갈 정도로.
읽다가는, 읽는 건 금방 읽는데 이제 정성 들여서 답을 해야 되니까 답을 쓰는 시간은 꽤 오래 걸립니다. 네.
그렇죠.
지금 구독자 수가 몇 명쯤인지 물어봐도 됩니까?
비밀이에요.
비밀이
<laughs> 저, 저밖에 모릅니다, 세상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죠.
아, 네, 맞습, 맞아요. 이게 상승세이고, 그 지난달에 봤던 사람들이 높은 확률로 다음 달에 구독을 해주시고, 많이 끌고 오시는 편입니다.
음,
다른 사랑하는 사람들을.
예, 예, 예. 어떤 종류의 글을 보냈을 때 가장 반응이 뜨거워요?
아, 그게 저도 잘, 사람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뭔가 연령대별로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음, 뭔가 이십 대 분들이 주로 좋아하는 글, 혹은 뭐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주로 좋아하는 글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어,
구독자가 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까지 넓게 포진돼 있는데 가장 많은 것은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인데요.
그래요?
이건 출판계의 동향과도 같죠.
예.
근데 주로, 음, 어떤 글은 꼭 거울처럼 독자를 이렇게 비춰주는 것 같아요. 그 글을 읽는 자신들의 모습을요.
음,
그런 글을 많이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요 글들을 쭉 묶어서 펴낸 책의 맨 뒤에 이 추천사들이 쭉 있는데 누가 쓴 추천사예요, 이게 다?
네. 제가 추천사도 직접 그 청탁하고 받았는데요. 원고료도 드리고 저의
추천사를 원고를 줘요?
드려야죠.
저, 저는 남들 책 쓸 때 추천사 몇 번 쓴 적이 있는데 한 번도 원고를 받은 적 없는.
<gasps> 어머, 선생님 받으셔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저는 꼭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그, 어쨌든, 이, 누구한테, 누구한테 청탁한 거예요, 추천사를?
다 제 친구들인데요.
친구들.
그, 저는 글 쓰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같이 공부를 하면서 성장했기 때문에 제 친구들 중에는 저보다 글을 훨씬 잘 쓰는 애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일간이슬아라는 프로젝트와 저의 글쓰기를 어떻게 보았는지, 어떤 점이 아쉬우며 어떻게 성장하길 바라며 그런, 사실 추천사치고는 되게 가혹한 말들도 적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좋은 소리만 읽지 않거든요. 그런 거를 받는 게 유의미할 것 같아서 각자에게 추천사 원고료를 주고 받았습니다.
음, 네. 그래도 한 일주일에 네 편은 본인이 직접 사오십 매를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장기전으로 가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저도 그래서 이제 한 달하고 그 이제 죽었다 생각하고 <laughs> 쉴 줄 알았는데 작년에 반년을 해보고 또 이제 새로운 다짐으로 새해 시작을 하는 거 하는 중인데, 음, 너무 지속을 하고 싶거든요.
음,
왜냐하면, 어, 어떤 매체나 플랫폼이나 커다란 출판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제 스스로 독립적으로 지금 해나가고 있는 거니까 잘하고 싶어서, 음, 체력이랑 마음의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무슨 정말 연재 노동자로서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해서 저녁 퇴근할 이런 식의 생활을 해야 되겠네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되게 규칙적으로 지내는 편이고 프리랜서니까 집에서 일을 하잖아요.
음.
집에 항상 굉장히 깔끔히 청소해놓고 집에 긴장감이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매일매일 뭔가를 쏟아내야 되는 게 좀 길어지다 보면 또 충전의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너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자기 얘기만 쓰다 보면은 너무 한계가 있다고 느껴요.
음.
사실, 음, 저는 저로밖에 못 사니까 음, 그게 되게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지금은 제 얘기를 쓰는 게 굉장히 지겹게 느껴져요. 고작 내 얘기를 이렇게 많이 써서 뭐하나. 그러니까 글쓰기의 좋은 점은 내가 나로밖에 못 살지만 글쓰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접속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예, 예.
그 저는 글쓰기라는 도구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고 또 많이 관찰하고 이야기를 잘 전하는 사람으로 있어야 지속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또 해보고 싶은, 도전해보고 싶은 일들도 많겠어요.
많습니다.
어,
그중 하나는 그 지금 정관용 선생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그 인터뷰어를 저는 하고 싶은데, 왜냐하면 듣는 것이 너무 좋고 사람들이랑 이야기 나누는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인터뷰어로서 훈련하고 많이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인터뷰어로서 인터뷰한 내용을 책으로 묶어내는 글 쓰는 용으로 아니면 방송용으로.
네, 네, 네. 아, 방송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laughs>
왜냐하면은 <laughs> 어떤 그건 또 다른 훈련이 필요하니까요. 저는 책으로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어, 지금 전문 인터뷰어로서 책 쪽 펴내는 몇몇 분들이 계신데 이제 그런 일에도 도전해보고 싶다.
네, 네, 네. 네.
글의 소재가 이제 그 어찌 보면 좀 딸리니까 <laughs> 사람을 등장시켜서 인터뷰 기사를 또 그 하루하루의 글로 보내고 있다 이 말이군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사람도 오고, 그 친구 코너도 있고, 서평에 대해서 쓰기도 하고, 뭐 되게 소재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서평도 있고 영화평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그 일간 이슬아가 다시 말하면 여러 형식의 글쓰기 연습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정, 정확히 그렇습니다.
본인에게는. 그렇죠. 그리고 다양해질수록 독자들은 좋아합니까?
네. 근데 그 격차, 음, 모든 장르를 제가 다 잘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점은 얘가 완전 잘하는구나. 그리고 어떤 점은 되게 안 익숙하구나. 그런 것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이 훈련하고 미숙하지만 좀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약간의 짜릿함이 있어서.
네.
네.
알겠습니다. 새로운 시도로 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할 뿐 아니라 다양한 글쓰기 연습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정말 전천후 좋은 글을 쓰는 그런 작가로 크게 성장하길 기대하면서 지켜볼게요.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슬아 작가 함께 만났습니다.